창섭이형이 재미를 선사한다면서 낸 개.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커뮤니티 보면 이런 것들 많더라고요. 농담이었고요. 에픽 던전이다. 이게 이제 인벤에 그런 글이 있어가지고 가져온 건데요. 이거 지금 PPT가 좀 개떡 같긴 한데 그냥 프리셋에다가 대충 이제 AI 돌린 거라 가지고 그냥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하이 마운틴을 냈다. 에픽 던전을 낸게 창섭이가 재밌다고 한 거다. 뭐 그나마 앵글러 컴퍼니는 괜찮은데 하이 마운틴은 진짜 존나 재미없는데 사고방식이 다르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40대가 재밌어 할 만하다고요? 창섭이 형은 40대가 아니긴 한데 걔가 40대가 재밌어 할 만하다는 거지. 어쨌든 뭐 그래서 이제 반응을 보면은 뭐 재미가 없어야지 돈을 쓰지 이런 얘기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댓글 반응들이 있긴 했지만은, 그래서 이제 우리 창섭이 형이 말한 기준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25년도 4월 라이브를 보면은 벨페를 했죠. 스킬 조정. 근데 이제 이거를 왜 미루다 미루다가 이제서야 했느냐. 최근에 이제 패치로 인해서 추가적인 자료 수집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패치를 했는데 시드링 6렙이 나왔고 스타포스 30성 패치가 됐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테스트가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벨페를 시발 이번에는 안 하고 다음번에 낸다 했는데 바로 이번 벨페에서 리레 뒤통수를 쳐버렸다. 그러니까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확실히 그냥 우리 창섭이 형의 기준은 유저들이 생각하는 기준과는 조금 다를 수 있다. 근데 결국은 계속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는 리레랑 컨티랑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를 해줬단 말이야. 근데 또 거기에 20억이 들어간다. 물론 추가 안 해준 거보단 낫긴 한데요. 잘못을 인정했으면 끝까지 좀 인정을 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이런 때 쓰는 말이 딱 하나 있죠. 짜친다. 그리고 이제 또 뭐 비슷한 느낌으로 보자면은 되던 걸 안 되게 하지 않겠다는 발언을 했죠. 이거 이미지를 캡처해오고 싶었는데 귀찮아서 안 했고요. 뭐 이건 조금 되기는 했는데요. 매번 까이고 있다. 왜 그렇느냐? 되던 걸 안 되게 하지 않겠다 해놓고서는 벨페마다 구조 조진 놈이 나오고 있다. 뭐 이번에도 여러 가지가 나왔죠. 그리고 또 사실 되던 걸 안 되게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할 거면은요, 너프라는 걸 할 수가 없어요. 씨발, 그 너프를 하면은 되던 게 안 될 거 아니야. 사실 발언 자체가 좀 경솔했다 라고 볼 수 있기는 한데요. 뭐 어쨌든 간에 그때는 이제 민심이 되게 좋았으니까 환심을 사기 위해서 한 게 아닐까. 그래서 뭐 이제 재미적인 부분으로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자면은요, 역사적인 메이플스토리 고객 간담회 기억나십니까? 사냥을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급하게 우리 유저 대표가 사냥을 재밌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내용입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요, 이게 사냥이 너무 지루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여러 가지 다이내믹한 부분들, 요소들을 뭐 블록이라든지 아니면 룬이라든지 이런 걸 추가하면서 사냥을 재밌게 만들어 보겠다고 하니까는 어차피 우리 넷플릭스랑 유튜브 보면서 사냥하는데 그런 거 있으면 방해만 된다. 절대 그런 방향이 재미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유저들의 의견을 냈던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 생각하기엔 그게 재미다 이거야. 그냥 이 새끼들은 재밌는 게 뭔지 모른다. 자, 뭐 또 예를 들어가지고 아즈모스 협곡도 있죠. 뭐 우르스 대체 컨텐츠, 뭐 우르스는 보상이라도 좀 재미가 있었지만은 개심 노잼에다가 12억의 메소를 얻기 위해서 10억치의 메포를 주는 뭐 그런 컨텐츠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그라이크 방식을 약간 채용한 게 아닌가 싶은데 개같이 재미없어 버렸죠. 그러니까 메이플 스토리 내에서 그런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게 뭐 한두 달 해가지고 개발될 컨텐츠가 아니죠. 원래 그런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려면은 그냥 따로 하나의 게임으로 내버려야지. 사실 뭐 지금 존재하는 로그라이크 게임들도 굉장히 재미없는 게임들도 많은데 게임 안에서 미니게임 형태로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은 쉽지 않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로그라이크가 좀 아니기는 해요. 설명을 하기로는 각 방마다의 보상으로 이 안에서 쓸 수 있는 일회성 아이템들을 주는데 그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재미의 요소를 주고 여러 가지 뭐 루트를 갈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놔가지고 굉장히 기대했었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좀 특색 있는 뭐 옵션이라든지 효과라든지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어차피 전투력 높으면은 딸깍 one tool이기 때문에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다. 그리고 굉장히 귀찮은 부분만 있고요. 뭐 또 이제 예를 들면은 챔피언 레이드, 씨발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굉장히 노잼입니다. 이것도 설명할 때 무릉도장의 대체 컨텐츠 느낌, 여러 가지 캐릭터로 함께하는 무릉도장 이지랄로 내놓고서는 무릉도장 개뿔, 이거는 보상이 있는데도 재미없어가지고 하기 싫죠. 그냥 잡몹 쳐잡고 보스 잡고 반복이나 시키는 병신 같은 컨텐츠. 근데 그렇게 치면 뭐 무릉도장도 똑같지 않냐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있긴 한데 무릉도장이랑은 좀 개념이 다르다. 아니면은 챔피언 레이드도 순위라도 쭈루룩 좀 올려주던가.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항상 또 얘기를 하지만은 오늘은 좀 빌드업이 아쉽긴 하지만 로켓 아이템 땡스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로켓 아이템 땡스가 뭔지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잠깐 설명을 하자면요. 빠르고 안전한 게임 제휴 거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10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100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한 1,000원 후반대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1,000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중요한 부분을 얘기를 해보자면은 근본적인 문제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메이플 하는 이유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야. 내 캐릭터가 강해지는 성취감, 보스를 잡았을 때 성취감, 템을 만들었을 때의 성취감, 그냥 근본에 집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근데 뭐 요즘 RPG는 하락세다 이지랄을 하고 있으니까는 굉장히 열불이 날 수밖에 없죠. 물론 이 얘기 한 지도 벌써 몇 년 됐어요. 이건 강원기 씨가 한 얘기니까 뭐 좀 넘어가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뭐 지금 패치하는 방향들을 보면은 뭐 편의성 패치 뭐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캐릭터 밸런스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 게임의 애정이 많은 거는 알겠지만은 근데 그게 유저랑 똑같을 수는 없다. 좀 더 유저 친화적으로 다가가야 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죠. 자기들은 그냥 테섭 템 딸깍할 거 아닙니까? 개돼지로 볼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긴 해. RPG의 운영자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돈 버는 수단이고 유저들은 돈 쓰는 수단이니까는. 다른 게임들도 그러면은 돈 쓰는 수단인데 슈발 그거랑 뭐가 다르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RPG는 지속적으로 계속 그 서비스를 유지하기 위한 나의 그 spec up을 하기 위한 돈을 지속적으로 계속 써야 되잖아. 그 금액 자체가 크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MMORPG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걸 알지만은 굉장히 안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 진짜 개인적으로 지금 불경기에 주식시장 개박살나고 물가상승 좆돼서 쌀망 유저가 많이 늘었다 생각함. 요즘에 물가상승량, 주식시장 꼬라지, 자영업 폐업률, 경기 불황으로 인한 여가인 게임 시장의 수축 이런 얘기들. 근데 그런 부분도 좀 어느 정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옛날에 우리 슈발 그 검은 마법사 더블랙 때 경제 대호황이었잖아요. 메이플 경제 말하는 거야. 그때 코인 시장, 주식시장 다 불장 아니었냐? 난리 났었잖아. 그때 뭐 사람들 그냥 코인 안 하면 바보다 진짜 이지랄 났었기 때문에 경제적인 여유가 만연했단 말이야. 상당했단 말이야. 물론 그걸 이제 현금화를 시키는 건 또 별개의 문제긴 하지만은, 그러다가 뭐 다 꼬라박고 자영업자들은 폐업하고 뭐 이제 실업률도 올라가고 사람들도 없어지고 경제가 굉장히 수직 하락하다 보니까는 그게 매소값에 영향을 줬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긴 해요. 슉슉 헉, 그렇다면 로아땡에겐 악재네요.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메이플에 더 질러서 어디를 통해서, 로아땡을 통해서 메이플 경제도 살리고 로아땡도 살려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의견도 있으시다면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